지금 집 타는 코르키 판단 괜찮거든요.
근데 이게 뒤,
집, 집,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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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뒤잡혔습니다.
아, 괴물이다 괴물. 데빌맨이다 데빌맨.
네, 밀었죠.
쫓아내고 버스트.
이러면 여유가 있습니다.
에, 그리고 오른은 죽을 생각이 없어요.
오늘이 홍대사변이구나.
그리고 더 죽일 생각인데요, 이쪽은.
다 죽는다 다 죽어.
아카 그래서 사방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여기 나주라장이에요. 싫다는 거예요.
음.
루시안 좀 많이 올라갔다는 생각이 들고요.
오리아나 열렸다.
아니 플러스 뭐가 나올지가 조금 궁금한
현재 이
오리아나 안 가져감?
건데
예.
생각이라면 내려가는 게 보통 맞지만 아 역시 페이커 선수 오리아나 있으면 그냥 하네요.
그럼 졌는데 이제 뭐해? 으악!
그리고 보기는 어렵다고 저희도 계속 강조했으니까요.
그냥 밀리오 오리아나 하면 안 됐나?
입니다.
왜 이런 구도가 나왔지?
자신들도 충분히 아시리라
네.
오리아나 먼저 고르면 안 되는 이유가 있는 것 같은데.
한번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음, 네.
높은 편이라고 봐야 되는데 상대 확실히 물 수 있으니까
어이, 잭스 나오는 줄 알았네.
말씀하신 바이 혹은 레레
어?
잭스도 승률이 좀 애매한.
<laughs> 뭐가 나오도 다 시너지는 나니까
바이 아트?
네. 록스를 한번 올려놨습니다.
아트는 뭐 정해진 픽이고.
보통 제우스를 상대하는 top들의 딜레마가 본인이 아트록스 하면 좀
이게 돼요?
뭐 해야 돼?
애매한 건데 그러면
네. 이렇게
반대로
갚아준다!
되게 조합
아니면 이 친구도?
엥?
네.
어? 어, 잭스.
잭스로 가네요. 이게 일단 일 세트 마무리가 됐습니다.
흠, 잭스.
어떻게 지켜보십니까?
잭스 그냥 심파자 거치대 아니었나?
이 팀에게 굉장히 큰 활력을 불어 넣어줄 디알엑스.
아, 뭐 다른 건 다 그럴 수 있어.
맞습니다. 단지 이제 요즘 한 티어가 높은 이유 그리고 티원의 티원의 어떤 특성 자체가
상대가 지금 돈의 최고의 탑솔러니까 top쪽 밴 픽이 말리는 건 그럴 수 있다 치는데 왜 일, 이에서
네.
휘몰아치면서 공격적으로 쭉쭉 달려나갔을 때 그 힘을 얼마나 디알엑스가 잘 견디면서 테디 지키기 싸움으로
오리아나 안 가져갔지? 난 그게 궁금하네. 오리아나를 가져왔을 때 뭔가를 주기 쉬웠던 것 같은데 니코 주면은 다 먹다고 판단했나? 그러니까 쟤네가 속도감 있는 게임을 잘하니까 우리가 오리아나 고르고 니코를 주면 터진다는 마인드?
이게 주체가 될 정도였던 상황이라 입장에서 초반부터 좀 준비를 잘 해 왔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리 있긴 한데 너무 일리 있는 밴
제압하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
그 카드의 값어치에 비해서 승리와는 좀더 아, 티원과 했을 때 디알엑스의 밴 픽도 모두 완료했습니다.
픽이라 무난히 질 것 같은 느낌. 티어 정리가 국제대회에서는 자주 일어나는 일인데 리그에서는 잘 안 일어나요.
자, 양팀이 준비한 일 세트 과연 어떻게 경기가 기다리고
이미 이 주가 지나서.
또 아까 살짝 말씀하신 대로 잭스가
있을지 준비된 일 세트.
정말
어,
이렇거든요. 예.
아, 이거 별론데 제 잭스 아무리 봐도.
소소하지만 가끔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잭스가 뭐 하는 챔프인가요?
정말 어떤 하드 캐리인 같았다가 분명히 뭐 큰 패치 이후에 뭐 아이템 변경도 있고 여러 좀 잘 커도 잘 캐리가 아니 있긴 있거든요.
라고 물어봤을 때 전 정의가 안 된다고 봐요. 지금 잭스가 그냥 뭐 하는 애인지 정의가 안 돼. 사이드도 못 돌아, 탱커도 못
예.
디알엑스 화이팅.
잡어, 한타도
말씀하신
열받는다.
별로야, 라인전이 센 것도 아니야.
고음이 옛날에 뭐 있었는데 거의 안 쓸 정도의 상황이라.
잭스는 대체 뭐 하는 애지?
어,
네, 오늘은 솔직히 서커스 해도 저는 감동이 있진 않을 것 같아요.
하더라도 일 코어 타이밍에 많은 힘을 발휘했던 챔피언인데 네. 오늘 또 그게 잘 안 돼서요. 그 어려운 타이밍도 있거든요.
빵 터져.
상대가 되게 빡센 상대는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요. 그 시기를 어떻게 디알엑스입니다.
그래도 한화생명은 좀 월즈 contender라 그래도 저렇게 잡으면은 간지나잖아.
잊지 않고 가지고 있는 값어치에 집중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아쉬운 숫자들을 어, 내고 있는 아지르와 이 잭스였는데 디알엑스가 잘 활용해주리라고 기대해 보겠습니다.
솔직히 서커스도 그게 상대 빌런이 역할을 좀 해줘야 돼. 그때 그 바선생이 역할을 좀 잘해가지고 좀 매섭긴 했어.
이제 구도에 따라서 좀 더 타이트하게 하기 위해 좀 더 이제 초반 힘을
얘는 contender가 아니라 월드 위너인데.
그, 그러니까 이게 그 속칭 그
기르기 위해 삼중 물약이라고 하죠. 소위 뭐 삼육공 물약이라고도 하는데
네.
네네.
<laughs> 찍으면서 같이 이제 힘도 주고 있고.
어, 월즈 위너 디알엑스와 티원 누가 더 세?
어우, 네. 어우, 예, 비결. 어, 네, 비결
어, 이거 뭐야?
어, 어, 아니
여기
오늘 결정 <laughs>
아니
펀치가
라테스
지어지는 날이죠.
많이 밀려나는데요, 이러면.
이빨 나갔거든요 거의 지금.
어! 어!
어,
어!
여기도
어!
위험하다고
어, 이거
어!
어,
생각해야지.
어!
아니 아니 아니.
어! bottom 듀오 정신 나간다. 이거 보고 있는 거.
끝까지 쫓아냈어요.
보고 있는 bottom 듀오 정신 나간다.
어, 이거 미드와 어, bottom 여전히 한번 강하게 한번 때려봅니다.
네.
뭔가 길
뒤로 한번 밀어봤는데 동아여
스펠 한번 쓰면서
방금까지 그래도
시간이 좀 버텨봤습니다만
아 이거 쫓아와서 아 이거
어?
쪼이면서
뒤로 이동이 어렵습니다.
어?
카스 퍼블 테디
어, 신냈다가 혼났어.
테디 플레타 보통 이런
나요.
약간 그건가?
장면이 나와주면 지금 디알엑스가 원래 아, 상체 쪽이 지금 생각보다 쉽지 않다 이미 이럴 때 뭐 bottom까지 밀리거나 이러면 진짜 게임 심각.
우리가 아래 시야 잡았고 레 밀어냈으니까 히! 바이 뒤에 있을 수도 있다 하고 박은 것 같은데, 우리 바이 뒤에 있을 수도 있어?
필요한 순간에 킬을 만들었습니다.
아니 이게 아래쪽 시야 주도권도 밀려있는 상태였고 어
너네 확실해? 라고 걸었는데 알바노 그냥
친구였잖아.
살 수 있죠. 음.
오오.
참 이런 식으로 킬 만들고 먼저 집 갈 수만 있으면요.
이가 가만히도 안 있군요. bottom 지역에서의 그 여러 가지 성과를 바탕으로 해서 견제를 이렇게 합니다.
<laughs>
방송 두 번 삼십칠 킬 팔십이 대 백이십육
강타 싸움 자체는 렐이 강력한 편이라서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리면서
다 인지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아지도 또 집에 가야 되네.
확실한 건 억지로 먹으려면 부작용 생깁니다.
어.
어, 어, 우리도 집에 가야 되네.
먼저 육 렙 찍고.
이번에도 딜교환 타이트하게 잘했고요.
육 렙 타이밍 잘 봤네.
어, 네. 한 번 더 싸워요.
완벽하지 않았습니다.
네.
아, 그런데 확실히
어, 두 개.
찔러가
힘을 좀 받는 느낌인데요.
다시 보시죠. 그 bottom.
물감은 빠졌는데 달려 들어가지고.
뭐 스킬 적중이 제대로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조금 욕심낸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거는 디알엑스가 이기는 게 맞다.
음. 그래서 이미 어느 정도 그 분위기가 좀 조금 넘어가 있던 상황이었는데, 네, 계속해서 교전하다가 테디와 플랫타이가 잡혔습니다.
얘네 스킬 다 맞추고 상대는 스킬 다 빗나갔네. 저게 맞지 그러면.
일단 잭스도 지금 오고 있어서 싸움
오, 예.
어, 어,
이런
멀리
땄는데?
이게 월즈윈
더 케이티가 뒤로 탈출하기
땄는데?
망인가요?
쉽지 않은 길목에서
어 이거는 살짝 어려워.
땄다, 땄다.
공격파 결국 잡아냅니다.
우와!
일사탑 그리고 분위기 좋습니다.
오, 오, 디알엑스?
이대요.
와, 역시 드림매치 월즈 위너들의 매치업인가?
진짜 끌어내려는 의도가 있었던 건데 디알엑스도 아군의 합류 타이밍이나 이적인 거니까요.
굉장히 공적인
그렇습니다. 그 힘 어떻게 영향을
좀 더 순화된 표현.
아까 아까 전멸
미칠지 이 어두운 지역 들어옵니다.
그렇죠.
빼놨었거든요.
그래서 이거 좀 잘
달려갑니다.
안경 파오.
때려놔야지 각이 나오거든요.
씨씨 넣었고 들어가서 연계.
어? 딸만한데?
기절을 했습니다.
딸만한데?
그렇다면
얘 이 안 돌잖아
계속 열심히 때려야 돼요.
용 아끼려고
이제.
아직
열심히,
하다가
땄는데?
들어옵니다.
열심히 때리면 열심히,
땄는...
top에서 열심히
아니?
아, 아, 아유.
때렸는데 사자라
열심히, 열심히 때리면
오.
라사카스 펀치
아, 열립니다.
아, 이게 수학의 낫이라 하루 종일 패야 죽네.
아니 이게 실제로 용 타이밍이 꽤나 늦기도 하고 있을 운영 단계에서 굉장히
근데 이렇게 돈 차이가 안 나냐?
또 메어나가고 있습니다.
빨간 약을 먹어보자면 돈 차이가
디알엑스는요.
근데 진짜 판단을 잘한 게 아래쪽에서 성과를 낸 것과 별개로 주도권 자체는 여전히 티원한테 있었기 때문에 용 쪽을 디알엑스가 바라보기가 쉽지 않아요.
안 나네요. 용, 용 넘어가고.
여기서 제우스도 내가 이게 굉장히 죽, 죽나 싶었을 것 같아요.
value 값이요?
저 정도는 제가 굉장히 이런 흐름들을 잘 만들었던
저는 value 값도 왼쪽이 안 밀리는 것 같은데.
갱플
선수인데
어, 이거 bottom.
어어어어.
권능이 전라인에 걸리네.
예, 지금 오리아나까지 붙어있기 때문에
네, 잠시만요.
오너가 한번 발을 묶었습니다.
앞에
테드는 못 빠져나갑니다.
와, 뚱, 땅.
아래쪽이 갑자기 급격하게 예.
점멸로 위로 탈출.
value의 상징 아트록스와 오리아나가 같이 있어가지고
그리고 갑자기 또 골드를 당기는군요.
예.
그러게요.
안 밀리는 것 같아.
참 이런 거 보면 티원도
그게 제대로 성과로 연결이 됐습니다. 다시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나 잭스가 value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어, 여기서부터 라인 압박을 좀 제대로 걸었던 것 같네요.
아주 챔프가 이상해.
엘 넣고
키우기는 어려운데 키워도 딱히 안 센 것 같은.
길교.
타이슨에 걸어봤지만 이미 딜교환을 세게 당했으니까
뭐 하는 챔프지 잭스?
아, 그랬군요.
그러다 보니까 그 다음에 있을 이 다이브에 대한 대처가 불가능해졌죠.
이미 읽고는 있었던 것 같은데 바이다
음.
일 대일도 별로 안 세 잭스가.
보니까 그게 쉽진 않죠. 아, 그리고 약간씩 그 좀 이렇게 드리블 하려는 생각도 있었던 것 같고 그게 잘 안 되죠.
일 대일 그거 심파빨이야.
자, 뒤쪽에 렐도 올라오면서 뭔가 다른
실제 사이드가 꽤나 강력한 조합이라 유충 중요도가 좀 높긴 합니다.
심파다 쌍관이 잭스한테 좀 말이 안
디알엑스.
어, 점프가
되긴 했지.
어!
어, 하나 뺏었어요.
네.
타이밍이었기 때문에 티원도 무리하지
잘 뺏어 먹었네.
말씀대로 강타 한
사 대 이는 뭐 큰 의미 없긴 해.
치고 있는 티원이 되겠습니다.
번으로 꽤나 많은 걸
방금 전에 킬은 나오지 않았습니다만 언급 주신 대로 아, 굉장히 좋은 흐름을 얻었군요.
그럴 거면 딴 거 하죠.
일단 한번 최대한 시간 끌어보면서 아지르를 기다리곤 있는데 이 뚫을 수 있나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하는 말 중에 제일 핵심은 역할이 뭐냐는 거예요. 잭스.
어, 그래서 오히려
달려들어요. 기습.
오리아나를
오히려 들어가면서
어?
그리고 빨아들이고 페이커를
바로 잡고.
아니 방금 옆구리
오.
잡았습니다.
스펀지 테디 연계 플레이?
어, 근데 잭스 왔는데,
오, 상당히 좋습니다. 스폰지와 테디
근데 문제가 잭스까지 넘어와서 은근히 또 이게 뭐 전반적으로 봤을 때 뭐 엄청 기분 좋다까지 또 아닌 것 같은데.
아, 저거 약간 라인 서기 싫어가지고, 어,
아, 계산을 해봐야겠군요.
그렇죠.
라인 서기 싫어가지고 온 것 같은데.
결과적으로 용은 내준격이고 지금 점멸 빠진 부분을 티원 bottom이 좀 노리고 있거든요.
네.
또 근처에서 물가 바뀌었습니다.
어,
월가
어, 그래도
어, 네, 네.
바로 바로 대답을 합니다.
그래도 아펠리오스 저항이 꽤나 세요.
좀
오,
네, 좀 길게
가서
뭐야?
보는데요.
다이브 압박이야?
아트록스가 옵니다.
어차피 상대가 위에 있는 걸 아니까.
네.
네, 아펠리오스 점멸 없고요.
테디가 왔는데
와!
어, 뭐야, 괴, 괴물이네?
날개 편.
어, 잘 밀었어요.
예. 그렇죠.
오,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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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화 잔뜩 났잖아.
<laughs> 갑자기 어, 어, 괴물이 막 옆구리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거는 손해를 좀 보긴 했는데, 또 채굴도 끝나고 해서
가만히 그냥 바라보지 않는 그런 장면이 많이 나왔습니다. 자, bottom 이제 첫 번째
하시면 그냥 용을 내주는 게 아니라
top이 그냥 할 거 하고 온 느낌이라. 오리 잡은 거?
그것까지 안 되면 좀 아쉬울 겁니다.
오리가 죽었는데 챔피언을 잡는 게 물론
그 부분을 의식했었던 티원도 일단 먹고 말이죠.
실제로 잭스를 좀 컨셉이 없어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서인데
중요하긴 한데 죽는다고 못 크는 것도 아니라. 아트궁
아트록스가 떴으니까
한 번 더 와요.
실쿨이다.
잡아보자.
예.
자, 많이 빨아들였습니다.
아트궁 실쿨이다.
네.
그냥 이번에도 합니다.
와, 완전 실쿨이었는데 이거 방금 돌아왔다.
스폰지 세트.
오, 이건 좋았는데?
선수 움직임이 진짜 좋은데요?
그렇습니다.
여기도
네, 쿼드라 떴거든요.
방금 되게 좋았는데?
예, 그래서 그래서 한번 맛을 좀 내보자, 뭐라도 좀 쫓아내자, 좀
잭스 형 한번 보여주나요?
근데
빼보자.
아,
네, 점멸인 오리아나 더 하긴 어려웠고 미드 쪽.
아쉽.
자, 계속해서 킬은 내고 있는데 아주
어,
일단 라인 클리어,
앞으로 달려듭니다.
노플?
일단 라인 클리어 최대한
연계 연계 들어갔는데 버텨.
노플?
테드 테드 쪽.
포탑 끼고
일단 밀리언은
오!
카메라 이동.
잡혔어요.
버티고
티원이 참 대단하다는 생각 드는 게 킬 포인트 계속 밀리는 와중에 챙길 건 다 챙겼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요.
그래서 성장세가 크게 밀리지 않아요.
나름 긍정적으로 평가라 치더라도 음.
그것이 문제다. 성장세 밀리고 있지 않다. 내
결국 입니다.
순간에도 약간 남아있는 상황에 제우스고요.
생각엔 일단 디알엑스전도 이기려면 잭스가 아트를 넣을 수 있어야 돼.
거의 다 왔습니다.
안 그러면 역할이 너무 애매함.
정말 중요하다고 강조해 주셨는데
메아리 걸려 있긴 하지만 렐의 성장이 오히려 뭐 좀 나, 나
아펠루시아는 길게 가면 아펠이 무조건 좋긴 해서 밀리오까지 끼고 있고.
위에서 계속 툭툭 치고 있습니다.
그
드는 약간 어느 정도 의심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아지르의 뒤를 덮치는 게 보통 국룰이라고 하는데 네, 딱 보였어요.
디알엑스를 인지하고 있었어요.
그렇죠. 그리고 아지르 컨디션이 근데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거든요.
어? 어?
오히려 어어어어
잠깐만.
오, 근데 일단 많이 도네요.
어?
네, 위치
어, 위치가 재밌는데요.
어라?
걸렸어요.
어어어 어, 어.
라스카리드 일시간 돌아갔었고요.
그러면 이거 바이 잡는 사이에 용을 마무리 못할 것 같은데요.
어라?
그렇죠. 용이 쉽게 잡히는 편은 아니라서
용 못 먹지. 어? 이거 사고 났는데?
이렇게 되면 일단 잘 성장한 오더를 끊었고요.
어?
어 그래서 디알엑스의 이 캐치력이라고 할까요?
지금 bottom dive kill이랑 이번 거 클린 히트 두 번 들어갔어?
네.
순간 판단도 굉장히 티원도 최대한 상대 지연시키면서 뭐라도 이득 보려고 하는 건데
어, 이거 앞에 앞에 네,
어떻게 돼요? 위에 약간 애매한 위치.
와드 좋았고.
봐야 돼요.
이게 어쨌든 인원수가 차이 나서
어, 앞에
그대로 한번 쳐보는데요.
어, 어, 어?
예예예예예 예, 예.
뭐야.
자, 뒤쪽에서 밀려가면 붙어주면서 드래곤을 그대로 칩니다.
루시안 궁 뺀 거지?
근데 일단 시간 다 쓰긴
나이스.
이거 순간이동 위치 봐야 돼요.
썼거든요.
순간이동.
서로
아래로 옵니다.
잭스는 왼쪽, 잭스 왼쪽.
서로 뒤를 잡거든요. 서로 뒤에요.
헬!
어, 좀
오리아나
어, 먼저
먼데?
먼저 노리고.
먼저
나스타티!
약간 억지 호응해야 되는데?
일단 오리아나 물렸어요.
좀 멀다, 이거.
세탭, 세탭, 세탭!
일단 오리아나 오리아나 깔리나요?
어, 이거 약간 억지 호응해야 되는데? 잠깐만, 이거, 이거, 아니, 이게.
이렇게 쓸어넣으면서 이러면은
그리고 오너도 참
아니 이게 손발이 다 따로 따로
라스칼이 구마유시라도 잡아야 되는데
내 구
따로 따로.
그것도 세이브가 됐고요. 캐리아가
아니 이게
triple kill 제우스.
결국 이게 이렇게 돼요.
이 전투의 마무리는 triple kill 제우스입니다.
아니 폰지 형이 들어갔는데 준비가 안 돼서 아니
아니 페이커가 물렸는데 점멸도 안 쓰고 빠져나갔어요.
그렇죠.
이게 호응이 안 돼가지고 한만 한타 쏘야 되는데 아니
top들이 서로가 서로의 아이가 잡혔었는데 오히려 대량 득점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아무도 안 죽을만 했지.
그 이거 너무 잘 경기를 들고 있었던 디알엑스 입장에서는 너무나도 아쉬운 전투였습니다.
이게 처음에 어, 너무 억지가 돼가지고.
왜 거니까요.
그렇죠. 아쉬울 수는 있어도
어이구 페이커.
오 예.
네. 뭔가 소음을 들었는데, 예.
위치는 들렸었어요.
아들은 궁 있거든요.
잠깐.
아, 터널로.
깨비.
그리고 다음 레리 추격을 좀 해보는데
좀 더 오나요?
근데 지원군이 금방 올 테니까.
그래서 오기가 좀 쉽지 않습니다. 스폰지도 한번 바라봤습니다만 더 들어가지 못했고요.
야, 진짜 상황이 디알엑스가 정말 좋은 듯 했는데 아펠리오스가 일단 밀려난 게 좀 컸죠.
아펠 형이 맞은 거는 이제 정말 긍정적으로 아 루시안 궁 빼고 피 채우려고 했구나.
그 과정에서 드래곤도 좀 애매하게 터지는 상황이고 그래서 한타를 봐야 되는데 디알엑스도
절단검으로 정말 긍정적으로.
음.
확실히 요즘 아트록스가 비장난 플레이가 엄청 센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여기서 렐이 들어가는데
그냥 아트가 비잡을 때.
어, 근데 일단 헤일 위치가 너무 좋아서 뒤쪽 합류를 못하게 만들어 놓고 페이커가 그냥 드리블을 해버리니까요.
어 그러게 헤일, 헤일 때문에 일단 딜을 못했네.
그렇죠. 말씀하신 대로 중간중간 캐리아의 스킬 활용이 예술이긴 했습니다.
아 근데 이게 갈 거면 확실하게 가야 되는데 이게 그러니까 이게 가는 사람들도 헤일을 안
음. 한 번씩 야,
핑퐁하고 싸우는 구마유시의 루시안 움직임도 좋았고.
맞으려면은 미리 이렇게 앞으로 쏠리면 되거든.
잘 성장한 아트록스가 쓸어 박으면서 킬까지 먹었습니다.
근데 가는 거 보고 들어가려고 하니까 헤일에 막히지.
순간 갑자기 차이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헤일이 저게 사실 똥스킬이거든요.
아, 레드불 바론을 티...
저게 누가 남이는 헤일 보고 합니까?
츠가 좀 괴물이 돼버려가지고 한타 존재감이 조심스럽게 밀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top이
어, 다가 네.
어, 예, 조금 과하게 하다 갑자기 열릴 수 있어가지고
너무 어려워 지금 게임이.
구마유시가 이제 부시 쪽에서 약간 뇌물증인데 캐리아가 뒤에서 한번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게임다워서 어려워요. 이게 사기챔들이
헤일.
한번 날렸습니다.
잠그는 픽들이 없다 보니까 이게 참
밀어내기예요.
네, 이어지는 비교.
아, 근데
네.
잘하는 top들이 너무 이득 보기 쉬운데.
위에 위에 바이더 차.
어, 네, 아직 살았어요.
어, 근데
이러면
어?
오늘 묶었죠?
역으로.
아니 저거 왜 안 죽냐?
일단은
월각선을 때렸습니다만 스폰지 잡혔고
아니 아 저게 안 죽네.
오. 그리고 하니까요.
이게 그래도 시즌마다 사기, 사기챔들이 있어가지고 약간 잠그는 픽들이
최대한 피해 최소화하면서 뭐 이런 식으로 교환하면은 일방적인 손해는
네, 아니
어,
있었는데 지금 top이 그게 없어가지고.
그리고 안 끝났다.
루시아 루시아 점멸 아직 실쿨.
잭스가 옵니다.
잭스 형 보여줘!
자, 라스칼 일단 뒤쪽으로, 라스칼 뒤쪽으로.
실제로
루시아 점멸 삼 초.
보여줘 잭스 형!
잭스가 방어택이 좀 갖춰져 있는 상태라 아, 네, 근데
아 근데 이게 아 근데 이거 오히려
아트록스가 가버리죠.
잭스 형 보여줘!
어어어 어, 예.
이거 전투가 안 되죠?
안돼 젠장!
오히려
잭스 형 반격 없는데.
오너도 차. 라스칼 뒤로 이동.
네 이게 그렇죠.
정지 명령은 없거든요.
근데 누가 누구를 쪼이는 건지 이게 오 예.
잘못 주먹은 이미 지어져 있습니다만.
하는
요즘에 top 보면은 좀 쉽게 망하는 거 많이 나오잖아.
바로 뭐 시버트를 만났습니다.
챔프가 별로거나. 이게 맞는 거 같긴 해.
다시 보시죠.
근데 그동안 롤 역사에서 top이 너무 잠그기 쉬웠던 것 같아.
뭐 이게 시너지를 굉장히 잘 발휘했어요. 헤일에다
한 덕분에 최대한 빨아들이면서 뭐 스폰지가 잡히긴 했어도 그래도 움직임을 최대한 제한시키면 잭스도 나름 운영을 했었고 잭스가 포지션 잡기가 쉽진 않을 거예요.
산테도 요즘에 정직하지 않나요? 산테가 역겹긴 한데 정직한 부분은 초반에 쓰레기 같아요. 템 나오면 사기인 거고 지금은 초반에 개쓰레기라. 근데 그동안의 롤은 초반에 무난한 산테 같은 게 존나 많았잖아.
그렇습니다. 그만큼 이번 것을 통해서 어쨌든 네, 에, 스킬 갖춰줬고 일단은 골드도 한 사천 이상 좀 벌려놓고 있는 티원.
지금 이게 맞는 것 같긴 해. 그래서 우수 형이 지금 사기예요. 아트록스만 봐도 내가 아트하면 상대 할 거 없는데 상대가 아트하면 나 요네할 거고.
그렇죠. 사천. 어, 세셉.
네, 태비.
에, 어,
어, 네, 이게 일단
어?
어, 뒤로 왔습니다.
일단
근데 어쨌든
어?
캐리아, 캐리아,
캐리아가 고립
쪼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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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이기.
캐리아라도
캐리아가 근데 네, 잘
고립되긴 했는데 근데 오른쪽이 비어 있어서
좀 나가죠.
빠져나갔어요.
그러니까 포탑을 세워놓고 상게 침착하게.
뭐지? 케리아가 카시궁도 쓸 줄 아네.
음.
석화의 응시.
싸움은 디알엑스가 유리한 부분이 있어서 확실히 티원도 좀 부담스럽긴 할 것 같고요.
네, 어, 이거
문다.
어, 이거
어, 근데 비약해서 그냥 바로 붙어버려요.
아펠령, 아펠령, 아펠령 위험해.
들어가 들어가 버리네요.
아펠령 수호해.
테디가 걸어요.
그리고 충격파.
네.
그리고 도타 다시 한번 찔렀어.
와, 충격
티원.
그리고 테디가 센터도 사라집니다.
파파.
방금 티원의 결단력이 미쳤는데요.
그 미친 한타가 스폰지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남은 건 라스칼뿐.
이거는 아주 심플한데요.
붐붐붐.
잭스가 없었기 때문에 그냥 걸어버린 거예요.
야,
잭스가 지금 바꾸는 있어도 이게 바로 근데 이게 열릴 겁니까?
제가 그래서 저번 지난주에 말했잖아요. 그 토론 프로그램에서 잭스 밴카드에 올리는 것도 사치다 지금.
아니 이게 오리아나 순간
네.
내가 봤을 때 이거 지금 너무 별로다.
찍어놓고 보자마자 정지명령 넣고 테일에다가 충격파.
도대체 할 줄 아는 게 뭔지 모르겠다 잭스가 지금.
결국 잘 큰 아펠리오스가 터지면서 한타 끝난 거고. 어?
캐리어 쪽
예.
케리아 점멸로 빠져나가고 이러면 스폰지가
점멸로 물방으로 받칩니다.
어.
우리 스폰지 오립
고립됐어요.
이제는 아파요. 이제는 탱커도 그냥 녹아요.
와 씨.
잡힙니다.
예.
라스칼이 돌리고 있습니다만
아, 아트록스 든든한 거 봐라.
그래 벽 너머에서 테디가 때릴 수가 없습니다. 테디가 때려줄 수가 없어서.
구마유 시간이 또 돌아옵니다.
아이 정지명령 있거든요.
예, 아 레드랑도 먹고 싶은데 그것도 뭐 어림없고요.
이건 그대로 티원의 입에 들어가는.
는 뭔가 해볼 만한 사이즈가 나름 있었다라고 생각하는데 그 틈이 잘 안 나옵니다.
네, 테디 쪽입니다. 이번에 테디 노립니다.
아이고 아이고.
에 항상 인원이 비어요. 그거를 만들고 티원이.
그래서 계속 그 이후에 디알엑스는 인원들을 보유했는데
피오라 나오기 힘들죠. 사이드가 쓰레기 메타라.
이거 주면 안 돼. 이거 주면 안 돼.
사이드가 중요해지면 피오라
잡아먹자.
근데 이게 스포츠를 던지기에는 조금 어려운 상황 같거든요.
뜰 듯? 지금은 그냥 용한타라서.
그래서 안 되겠다. 빠지자. 근데 올
그래서 그냥 뭐
네, 아직 정지명령 있습니다.
땐 맘대로지만 갈 때는 아니다. 예?
어, 동료들과 좀 많이 멀어졌네요.
피오라도 <laughs> 심파자였잖아.
아!
동료들과 많이 멀어집니다.
그냥 간단해요. 지금 이것도 토론 프로에서
그러면
그러니까 이렇게
한 얘기인데 심파자로 뜬 챔피언들
라스칼도 생존하기가 어렵죠. 그 단단한 방패가.
아니 이런 아니 따로따로 막 사냥당하는.
지금 다 쓰기 어렵습니다.
아니 뭐 이렇게 찌르나요?
예.
근데 그럼에도 쓰고 있는
아이고
이걸 빨아들이죠.
챔피언들은 심파빠를 받지 않았던 애들이 지금
페이커.
그리고 제우스 강림못 또 나왔고요.
쓰이고 있어요.
그냥.
지금 티어가 높은 애들 다 심파빠를 안 받았던 애들이야.
날개 피고 포탑 안쪽으로 하나 둘씩 들어가면서 찔러줍니다.
어이.
어이쿠, 어이, 예, 어이,
본대 가방돈
딜러가 있어야 돼.
아니,
딜러가.
이렇게 제우스
어이구, 불드라 딜보소.
딜러 어딨어? 딜러. 고맙다.
왔는데,
아니 오 대 오 좀 하자. 오 대 오 좀.
노.
그런 얘기가 나올 법해요.
근데 솔직히 노 하겠죠.
왜 맨날 사 대 오, 삼 대 오, 이 대 오, 일 대 오.
와, 시원하다.
왜 맨날 그렇게만 하냐. 우리는 오 대 오를 못한다.
티원이 유리하니까
그래서 결국 끓고 끓고 게임 끝냈어요.
어느새 만 삼천 골 차이.
이제 경기 갑자기 빨라졌습니다.
아, 용한타 너무 아쉽네.
이십구 분대 경기가 마무리될 것 같을 때 이렇게 넥서스가 파괴가 됩니다.
지지.
칠.
예.
이제, 그래서 쟤들이 만만치 않았었는데 결국 티원은
아우, 오 대오만 했어도. 아우, 진짜. 아유, 비겁한 놈들.
이 경기였습니다.
그러니까 저 잭스도 지금 약간 피해자인 것
명성 나오고
맞습니다.
같아요. 과거의 명성 때문에 다들 애들 잭스를 만지작거리는데 이 친구 지금 그 정도 아닙니다.
사실 경기 양상으로 따지면 디알엑스 조합이 분명히 힘을 낼 수 있는 순간들이 많았었는데 바뀝니다.
예, 지금 은근히 top meta야. top이 이게 꿀빨기가 없어가지고 챔피언들이 다 카운터가 존재하고 이러니까 은근 top meta야 지금. 어제도 top에서 결정지어졌고 이 top에서 무난히 가는 걸 좀 어려워해 애들이. 우디르도 선pick 잘못 뽑으면 개처맞잖아.
음.
말씀하신 코르키를 달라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렇죠.
또르키 주고 니코 하나?
닫고 진행을 하는 게 이렇게 나쁜 선택은 아닌 것 같다고 생각이 들고
그지? 밴 픽부터 많이 힘들지.
어...
네, 좀 그러네요.
여기서 안 잡으면 상대가 잡거든요.
예.
예. 이거는 강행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음.
예, 니코 다시 한번
니코 이러면 세주 같은 거 가져와야 될 것 같은데 앞에 벽 세우는 거.
아, 또 이 카드에 대한 자신감으로 코르키를 했다라는 생각이 드는 이 세트의 밴 픽인데 그냥 각
있는데 자야라칸데 어차피 상대가 드론
자야라칸?
한번 빨아들여가지고 뭐 코르키
돼서 예.
냅다 박아버리네.
그러게요.
그냥
성이 좀 낮긴 하지만 니코의 뭐 여러 swap 가능성도 열어둬야 되는 건지 별의별 구도가 다 나와.
음, 녹턴 하려고 세주 밴한다. 녹턴 밴 하자. 어, 녹턴 풀어?
그러니까 이렇게 밴되는 도 있었기 때문에 니코의 위치 이제 스폰이 할 텐데
렐 뺏기면 뭐하냐?
예.
어, 에고?
와, 이거는 약간 교전 중심이면 깔끔하니까.
에고가 나왔네.
다른 팀들이 검증해냈던 그 조합이거든요.
오히려 티원이 렐을 걸은 게 재밌네.
픽을 이렇게 가네요?
서포트 올은, 어, 근데 이러면
오, 예.
아, 이거 어떻게
기동만으로 가면 미래가 없다고 판단한 것 같아요.
넘어지면은 질 수도 있겠다. 산테 형이 사기치기 괜찮아 보이네.
그러니까 휴턴이 빠져있는 입장에서 오른으로 체력이 있고 이렇게
왼쪽에서 산테 형이 한타 때 사기칠만해 보여. 근데 이제 광희 형이 제트록스 상대로 버티기가 쉽진 않을 거라 적어도는 아트가 이기는 게 기본이죠.
아, 이거 너무 조합이 좋은데 이거 옆에 있는 팀명에 같이 그 어떤 전력을 하면 안 지는 조합이라서
네.
내 생각에 의식의 흐름이 상대한테 코르키를 줬다? 우리 세나 가져왔다? 니코 가져왔으니까 굴려야 돼. 일, 이, 삼 보니까 우리가 굴려야겠네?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디알엑스 티원의 경기입니다. 이 일 동으로 티원이 리드하고 있는데 이
렐이랑 바이 말고 비에고로 템포를 올리자. 어? 비에고로 템포를 올렸더니 메이킹은 누가 하나? 오른 넣자.
먼저 들고 왔고요.
이게 의식의 흐름이 아닌가 싶어요.
일단 니코가 나오.
왜 이상할 거 없잖아.
천천히 상대방의 위치를 보면서 이뤄냈었던 모습입니다.
top 빠르게 꿀pick 가져와서 먼 챔프 나와도 우스 형이 이기게 세팅해두고
일단 조, 조합의 구성으로 봤을 때는 티원의 이 top 정글 캐리력이 좀 많이 올라갔다는 생각은 들어서
니코 골라서 템포 올려두고.
네.
밴 픽을 그렇게 해도 되는 게 아니고 원래 이렇게 많이 해요.
저는 라스칼 선수가 top에서 해도 잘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아니 밴 픽에 대한 환상이 좀 많으시네. 이렇게 하는 게 더 많아요.
그 본연의 휴식을 창조적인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더 많아. 원래 대부분 이렇게 밴 픽이 생각보다 별게 아니야.
스폰지도 상당히 좋은 장면을 또 일 세트에서 보여줬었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더 많아요.
여러 번 그 합을 만들어내면서 어, 티원의 초반을 흔들어 놨었던데 주역이었는데 자, 내 측면도 또 한 번 보여줄 준비하고 있습니다.
밴 픽이 막 이만한 데이터를 가지고 와서 막 마인드 패스를 굴려가지고 막 어떤 상황 설계해서 막 대응하고 이런 거보다는 상대 픽 보면서 내 픽 보면서 맞춰가는 게 훨씬 많아요.
스폰지.
그렇죠.
이게 훨씬 많아요.
이게 또 디알엑스한테 큰 위로가 되지 잘 만드냐가 근데 팀의 승리로 이어지는 거니까.
이게 훨씬. 그래, 싱거우면 소금 넣고 뭐 단맛 필요하면 다 설탕 넣고 그러는 거지 뭐.
기가 막히게 어떻게 보면 티원 입장에서는 손해 그렇죠.
원래 그렇게 하는 거야 밴 픽을. 그리고 쟤네는 챔프 폭이 넓잖아.
이게 많았거든요. 지금까지 그냥 내.
저런 팀은 더더욱 그런 경우가 많아.
진짜 말씀하신 대로 내줄 거 내주면서 골드 장을 챙기는 그림이 나왔었는데 오,
왜냐면 우리는 할 수 있는 게 많거든.
이거 좀 재밌어요.
일단 서로 움직이는 걸 다 보고 있어 보고 있었어요.
그렇죠.
음.
본인 칼부에 들어왔다 보니까 스폰지도 같이 차종을 들어갔던 건데 비에고가 또 바로
그렇지, 대부분 이런 식으로 밴 픽 하는데 티어 정리가 잘못되면 국제대회에서 그런 경우가 생기는 거예요.
음.
오니까 어쩔 수 없이 위쪽으로 가서 일단 이거라도
국제대회는 표본이 적으니까. 그러면 이제 가끔 그런 경우가 나오는 거예요. 혹은 시리즈 내 키포인트를 놓친다든지
요 방향을 일단 클리어합니다.
들어갔는데 아무것도 못 먹고 그냥 나오면 그거 자체가 정글이 망하는 거라서.
뭐 삼 연 시리즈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 그렇죠.
그럴 때 이제 말 나오는 거고, 대부분은 밴 픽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오른도 분명 지금 당장은 봉필드에다가 순간이동
그냥 대단한 그런 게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의식의 흐름으로 밴 픽을 하면은 안 망가져요.
후반 주도권을 디알엑스한테는 가져갈 확률이 높습니다.
밴 픽이 일단 첫 번째 제일 좋은 거는 안 망가져요.
전반적인 그 픽스의 가능성이 많이 올라갈 것이다 이런 언급을 주셨는데 자, 그 뒤쪽에 페이커 어, 페이커 선수의 니코 계속 세트를 괴롭혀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부족한 부분 채워넣고 있으니까 큰일 날 일이 없잖아. 안 좋은 점은 무난하게 나온다? 상대 입장에서 대응하기 어렵지 않다?
어느 정도 렐의 움직임이 파악이 되는 상황이라
딱 그런 거지 뭐.
네.
페이커 선수
어...
아니 봐봐, 이 조합 봐봐.
라인전 재밌게 하고 있고요.
초반 압박이 너무
템포 잡았고
어, 예, 아니
심해서 어, 네, 원하는 타이밍에 집을 못 가게 되는 거죠.
이니시 있고 정글 힘싸움 세고 top 이기는
네.
계속 오너가 근처에 있습니다.
구도에 앞라인 있고 다 있잖아. 있을 거 다 있어. 티원 조합
이게 웨이브 또 받아 먹어야 돼서 집도 못
결국
다 있어요. 있을 거.
가는 상황이 계속 유지되고 있고, 어, 이거 오른?
그렇죠.
어?
아까
빼놨으니까
아까 풀 빠졌는데?
발견했습니다. 쪽인데 케이를 많이 때려주면서 결국은 이렇게
아, 저게 안
그래서
들어가 살
죽냐?
근데 버티면 일단 버티기만 하면
살아버리네요.
데미지도 어
순간이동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오히려 상대 스펠만 세 개 뺀
데미지는 좀 부족할 수 있어. 아까 내가 말한 게 산테가 <laughs> 캐리할 만하다는 게 그게 이제 문제긴 해.
예, 이왕 갈 거면 그냥 확실히 뒤에서 가는 게 나을 때가 있어요.
넘어지면 산테가 캐리할 만해.
일단 불안불안한
그러면 이제 또 그렇게 맞춰가는 거야.
이 친구들은 얼마나 전에 오래 버티냐가 되게 관건인데
비에고를 가져왔으니까 산테가 캐리하기 전에 비에고로 빨리 끝내보자.
막 요즘엔 게트 삼 푸시하고 막 이런 그림도 나오곤 하는데 예.
근데 비에고로 빨리 끝내야 되니까 오른이 열어줘야 된다. 이렇게 이제 의식 흐름이 가는 거지.
상대적으로 이렇게 초반부터 안정적으로 하고 싶어하는 세트.
아무튼 롤판이 대부분 그런데 여러분 상상하는 막 뭐 엄청 대단한 그런 거는
킬은 좋았겠지만 그것도 좀 아슬아슬하게 못 낸 것도 아쉬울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뭐 인게임 플레이든 밴 픽이든 횟수가 많지 않아요.
에, 앞으로 막 뛰어들어가서
레타가 와 있는데
라칸이 띄워주고
그렇죠. 친구를 믿고 일부러 좀 텐데 라인 관리랑 체력 관리 막 안 되면은 이번에는 타격이 엄청 클 수 있습니다.
진검단피.
오, 저게 맞아?
라
많이 아프네요.
오,
에, 예, 아,
좀 많이
오,
급하게
아프네요.
어, 어,
이러면 역공
오, 패시브 평타! 아, 삼타가 돌았어.
스팝을 짜릿합니다.
아, 야, 이거는 미드 갱도 해주고 갔는데 큰일 났다.
실제로 어려운 근처에 용이라도 칠 수 있다면 참 다행이긴 한데 이게
진짜 의미 있는 갱이었는데 이렇게 돼버린다.
아, 네.
시야에 보이고 있어서 상황을 좀 더 봐야 될 것 같고요.
아, 이게 동부서부에서 코르키는 너무 이게 좀 불공평한 픽이야.
그렇죠. 이게 초반용은 리스크가 클 수 있어서
동서부 매치에서는.
예.
뭐 대응에 따라 어, 좀 나더라도 힘이 있는 조합인 건 맞아요.
어, 자 전면 빼고 반대로 저항의 비상.
역공 저항비상
근데 뒤에 뒤에 뒤에
오른을 터트릴 딜은 안 나오거든요.
어,
그런데 와요.
와요.
에고형 온다, 에고형.
오너가 와요. 오너가 와요.
오, 이러면
떴죠. 이러면
와, 확실히 에고형이 오른이 있으니까 할 게
여기가 그나마 좀 벌어주는 라인이었는데
이렇게 테디가 사라집니다.
생기네.
건데
그게 문제가 있는데 그 상황에 따라 달라요.
근데 오너의 합류와 더불어 결국 역공 킬이 나왔습니다.
내, 내 팀이 언더독이면은 이제 할 게 없어가지고 그런 경우에는 할 게 없기 때문에 일단 win plan 세우는 것부터가
아까 말씀하신 대로 거기에 대한 대처가 오너한테까지 너무 좋았어. 돈 차이가
많이 이제 탄력받고 있습니다.
너무 어려워. 근데 반대의 경우 체급이 좋은데 win plan이 안 보인 밴 픽을 했다?
아니, 가만히 있으면 아군정글 포함해서 압박만 받으니까 들어갔던 건데
이건 좀 문제 있긴 하지. 그거는 좀 문제 있어.
그래서 뭐라도 좀 빼서 보완하자.
근데 딱 봐도 좀 이것저것 할 거 안 되는 팀들이 그런 경우에는 아이 뭐
이게 정글 오기 전에 미리 양념 해준다는 게
근데 저 오른의 후각이 굉장히
에이 저 어쩔 수 없는 게 많은 것 같다 이렇게 넘어가는 거죠.
생각을 좀 돌렸습니다.
아무튼 이게 되게 극도의 서커스는 아니야.
우측 쪽인데 이제 라스칼이 좀 대, 아, 내다는
오른이 안전장치로 괜찮은 챔피언이야 지금.
아, 근데 성장 맞춰가고 일단 뭐 용이나 bottom 쪽을 그나마 봐주는 게 맞는 것 같긴 한데
오른이 왜 서커스 픽이야. 안전하고 앞라인 세워주고 이니시 걸어주는데,
예.
bottom 쪽만 그대로 봐주자니 위쪽도 그냥 계속 갉아먹히고 있어가지고 그리고 bottom에 봐줘도 다이브가 안 된다는 게 문제거든요.
서커스가 나오는 애들 대부분은 앞라인 부족하고 이니시가 적을 때 나오는 애들이 대부분 서커스 말을 듣는 거예요.
애초에 갱으로 트레 않은 구도고요.
이 두 가지 중에 부족한 부분이 생기면은 그때 아 이게 서커스를 해야겠구나 라고 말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보통 십 분 데코 십 초 발키리가 나오는데 이걸 활용하기에는 코르키가 집 타임을 잡아야 되잖아요.
앞라인과 이니시가 있으면 걔네가 안전장치라서
네. 아니 이게 무한 푸시라 각이 안 나와요.
네, 여기에
영 맞춰서 발키리를 타고 와야 되는데
코르키를 왜 하냐니. 어떻게 줄 수도 없잖아.
아 레, 렐이 옆에 있긴 한데 이게
밴하기엔 또 밴카드가 모자란걸?
있는데 저쪽도 오너가 있어서
예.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뭔가 정글에 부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 이제 이해를 하지. 이렇게 체급 차이가 많이 나는 팀들 매치에서 약한 팀이 밴 픽이 좀 꼬이면은 뭐 따져봤을 때 아, 뭐 이유가 다
세트도 뭐 와서 풀어도 이게 안 되거든요. 라스칼도 마찬가지고 알거든요. 이거 정글 잘못 불렀다가 저 나 난리 나는 거.
이것도 니코 분신
보이니까.
이거를 예.
이게 서커스도 자꾸 서커스 서커스 하니까 뭔가 다 서커스라고 하는데
그 공성을 좀 해야죠. 계속 스폰지는.
아 근데 이게 사실 스폰지 선수도 이 정글 간의 씨에스 차이 보다 보면
네, 아니에요. 아까 말한 기준이죠. 두 개. 앞라인과 이니시가 있으면은 걔네가
맞아요.
몸을 이렇게 편하겠어요.
풍부하면은 그게 그 서커스가 극단적이지가 않아요.
네요, 에블린이요. 네.
그렇게 존나 단순한 논리.
필요 없고 다 아픈데.
게임 이기고 있을 때 방템 가라는 거 똑같은 거야.
예, 누가 좀 어떻게 해줘. 우리 무난히 가면 좋은 거 맞아?
유리할 때 오른 있으면은 안전하잖아, 그지?
좋은 건 맞아요, 디알엑스.
티원의 영향이 상대가 좀 덜한 쪽에서 그래도 이런 뭐 바위게 치고 좀 이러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니야, 이거 어그로 끌리는 게 아니고 진짜 모르는 것 같아서 하는 말이야. 모르는 것 같아서 자꾸 서커스 서커스 하는 게 기준이 안 잡혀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뭐가 됐든 한번 일어서긴 해야 되고요.
기준을 잡아주면 편하겠다 싶어서 말해주는 거야.
보통 일어서는 타이밍을 코르키 탑발키리 타이밍 그래서 어디서든 한 네.
뭐 다 어그로래. 맨날 하는 말 있잖아. 요즘 롤을 안 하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안
교전을 한번 열겠다.
그러니까 좀 많이 성장이 없잖아 있는데 지금이라도 안 타면 탈 시간 없다고 생각한 것
하는 사람들이 많다기보다는 그거야. 지금도 롤 유입은 되거든요.
예.
같아요.
근데 늙은 애들 있죠.
급하게 타긴 탔는데 어떻게 쓸까요?
나 같은 사람들, 나랑 비슷한 나이 사람들, 삼십
우리 전력 먹을 거야 이건데 뭐
예.
대 초반이나 이십 대 후반 애들, 이제 손롤을 좀
엄밀히 따지면 티원 입장에서는 라인 좀 많이 가도
어, 위치가
떼는, 떼는 애들 있잖아.
어,
위치가
걔네들이 최신 정보에 약하거든.
아, 아, 근데 이러면 전령도 못 먹을 가능성이
아, 이렇게 쓰면
예.
그러니까요.
생기는데요.
결국 반품된 것처럼 됐고요.
알려주는 거지. 아, 이거
아, 빠른 반품인데
아, 일단 그래도 반응하고.
어라?
하지만 반응이
아니 근데 아니 왜
네, 위험해.
되겠어요?
아니, 어,
아니 왜 이렇게 아파요?
뭐가 이렇게 많아요?
어,
어, 예, 오른 들어가고.
매혹을 한번
그래도
아니, 좀
쳤습니다만
어,
봤는데.
하면서 교환이라도
받아치는데.
저, 저게, 어,
교환이라도 좀 해야 되는데
위로 이동.
아, 근데 이게 오른이
아 교환이라도 좀 해야 되는데
하지만 안 바꿔줍니다. 오너와 캐리가 빠져나갑니다.
렐이 말랑말랑하네.
아니 지금 성장이 또 부족하다 보니까 딜도 잘 안 들어가고
아, 이게 렐이 에고형이랑
안 그랬으면 둘은 잡을 수 있었는데
네, 레 같은 경우는 나름 에이디에는 내성이 있지만 에이피에 또 같이 하이브리드로 두들겨 맞으니까 생각보다 좀 빠르게 죽은 느낌.
싸우려고 얼심 올렸는데 오른이랑 니코가 패니까 살살 녹네.
아!
이 전령을 먹기 위해 한 약 오천 골드를 지불한 느낌이에요.
삼십육이면 후반은 아닌데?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
네, 이거 지금도 bottom도 타고 있고요.
진짜
잠깐, 삼십육 맞나?
눈탱이 밤탱이 다 얻어맞았는데
패치돼서 삼십육인가?
아니 이것도
그래도
아닌가?
안 줄
헷갈리네.
이거 아니
생각하나요?
아니
나 몇 살이지 원래 패치 전에?
더 달래는데 돈?
그냥 좀 줘라. 왜 이러냐?
아니 왜 이렇게 비싸요 저 전령?
제우스가 마지막까지도 저거를 흥정을 한번 더 한 거예요.
삼십오인가? 패치돼서? 팔십팔 년도 몇 살이야 패치돼서?
짜냈죠.
네.
아, 그리고 저는 가장 큰 문제가요.
그러니까 패치된 거, 윤 패치된 거 있잖아.
코르키는 보통 코르키가 나오면 루틴이 있잖아요.
그거 국가 규격이에요. 그게 국제 규격.
네.
슈퍼 발키리마다 이먼타를 하는.
윤패치가 국제 규격이에요. 원래 우리께 우덜식이었던 거예요 원래.
네. 근데 아까 그 전령대 타고 난 이후부터는요. 이미 꼬였어요.
그게 원래 우덜식이야.
그러니까 참을 수가 없죠. 그게 상황이 너무 안 좋으니까 말씀하신 어
음. 어 그런데 지금은 이거 너무 죽겠는데
글로벌 스탠스 맞춰가야죠.
아,
아니
억울해 죽겠는데
아,
아
세탭
아, 아,
아니
기절 발목
아우, 얘는
아, 이거
꼈고
스턴을 끝까지 들고 있네.
살려, 살려.
자
어디까지?
아이고야.
자, 이동하면서 바로 또 여기를 불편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결국 끝까지 추격했어.
자, 다른 길을 걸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디알엑스도 제우스가 제우스도 한번 쳤는데
어, 예, 일단 아테를 터트려 보자.
그래도 좀 어떻게
많이 치긴 많이 쳤는데
네, 네, 이거
자야가 킬 좀
어,
제우스를 쫓았는데
먹자.
어, 저기 안 죽어.
자야가 킬 좀 먹자.
이게 그 다음 대상을 노리.
네.
보세요. 서커스 같아 보여도 오른형 서 있으니까 어?
지켜줘야 되는 거고.
안전하잖아요. 이게 뭐 넘어지기가 쉽지가 않아요.
어, 하이브를 한번 노려봤었던 디알엑스 계속입니다만 결과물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오른형이 서 있으면. 이래서 제가 아니라고 한 거예요.
나머지는 계속해서 지금 가드를 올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저희가 상상하는, 상상하던 봐왔던 그런 코르키의 모습은 나오기 어려운
와, 씨. 아니, 이십이 년도 월드 우승팀 이렇게 이기는 거면 얼마나 센 거야, 얘네들은.
어, 어,
어, 왜 이래요?
상태고.
어, 어, 최대한 빠지면서 예, 뭐 막 막 날아오는 게 많아가지고.
네, 이거 오랜. 어, 예, 그래도 잘 피하긴 했어요, 스펀지.
그렇죠. 이런 거를 계속 견뎌야 됩니다.
무슨 인우의 마경이야 이거.
오랫동안 이런 걸 견디면서 어떻게든 자야나 코르키가 킬을 좀 먹으면은 아니 근데 이게 참
왜 이렇게 세 얘네들. 인간계 최강인 줄 알았던 이십이 년도 디알엑스 팀을 이렇게 이긴다고?
그냥 밀리는데요?
내년에 디알엑스에 무서운 신입생 들어와서 캐리하면 딱 소년 만화 한 편인데 이거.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믿음을 우리가 지금 이 다섯 조합은
가지고 거의 아지 코르키급으로.
명문이었던 팀. 채치수가 롤에 나온다면 top에서 존나 <laughs> 오른 같은 거만 할
아 이게 또
이거라도.
듯. top에서 사이온 오른,
그래도
먹어야죠.
산테 이런 거만 하고 막 무조건 밴에다가 막 아트록스 그웬 밴해줘야 되고 나르 밴해줘야 되고.
포탑이라도 좀 깨고 싶고 근데 이것도 오래 하면 오래 하면 비에고도 와요.
어,
아, 아직 극혐인데?
네, 실제로 이게
나 쓰기 싫은데요?
좀 나는데.
비에고가 딜이 좀 잘 나와서 그 상태에서 조심해야 됩니다.
아, 저희 팀 채취 시스템 전 쓰기 싫은데요?
크산테를 때릴 때는 항상 뒤에서부터 이렇게 저렇게 때려야 돼요.
어, 세나를 물었어요.
예.
어, 네, 여기 두 명
공구 이십이 년 T 원
뒤에서 때릴 필요가 없어.
이 대 삼인데 이 대 삼인데.
디알엑스
어떻게 좀 다른 쪽에서라도.
근데 이게 오른을 터트릴 딜은 안 나올 것 같거든요.
아, 오른 삼 대 일 한다.
어, 오늘은 맞다가 기분만 좋은 것 같은데요?
그, 어, 얘는 안 된다.
그래서 얘는 아니다, 얘는 아니다. 예, 그냥 나, 나오자.
이십이 년에 우승한 거 아니었냐고.
일단 나와, 일단 나와. 그래 다 나와. 콜이 나왔고요. 그래서 크산테는 살려오긴 했어요. 크산테를 살렸고 그 와중에 코르키가 조금씩 크고 있고.
그렇습니다. 아, 바로
어, 네, 네, 어,
아, 예.
깼으면.
어,
어디까 뒤쪽으로만 탈출했습니다만 이미 뚫린 건 다 뚫려 있고요.
어, 어.
빨리 지금 집 타는 코르키 판단은 괜찮거든요. 집, 집,
근데 이게 뒤,
빨리 빨리 빨리
집.
뒤잡혔,
빨리
아!
아, 괴물이다, 괴물.
못 갔어요.
난 늦었어.
데빌맨이다, 데빌맨.
어, 전멸까지.
어?
그러면 최대한 드리블하면서.
그리고 동시에 바론도 쳤어요.
왜 썼지?
예, 코르키 어떻게 해요?
그냥 죽지.
이거 언제까지 이렇게 아장아장 걸어야 되는 건가요?
코르키. 아,
어...
똥해. 그래서 그냥 가는 거고요.
어... 너무 슬퍼.
그러면 이거라도 여기서라도
그런데서 중지 일단
그리고 그 상태가, 그 상태가 등 근육.
그 다음에 레를 쫓아내고, 예, 레 쫓아내고 버스트.
네, 밀었죠? 이러면 여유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오른은 죽을 생각이 없어요.
오늘이 홍대사변이구나.
그리고 더 죽일 생각인데요, 이쪽은.
그래서 사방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다 죽는다, 다 죽어.
여기 아수라장이에요.
페이커가 테드를 이제 쫓아가고 있는 상황이고 나머지 인원들은 다 갈려 있습니다.
야, 다 도망가.
이천이십이 년 월드
오랩.
그리고 단독 만개인데 일단 진압이요.
결승의 복수 달게 받아라.
다 도망가야죠. 그냥 어쩌겠어요.
그래도 특급 주술사 광희형 생존.
산계에서 도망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 사이에 못 도망가는 인원들은 당연히 생길 수밖에 없고요.
그렇죠, 이게 아,
아니 이게 뭐 싸움다운 싸움을 해볼 수가 없네.
안돼, 신입생 죽는다.
아니 그냥 애초에 체력 차이가 나니까.
광희형 신입생 살려.
예.
그러게요. 뭘 해볼 기회가 없네요.
그래도 위에 오랜만에 위에
주술 학원의 미래야.
여기 이제 어?
신입생 살려.
어, 예, 예,
와,
일 대 삼이었는데
아, 아, 네, 이게 아, 네, 어,
이거 누구야 이거.
일 대 삼 아니었어요?
아트를
도지다, 도지.
다
코르키
딜로 딜로
와, 괴물이야.
또 있어요?
이렇게
어, 예.
와, 킬 먹었다.
드디어!
드디어 이제 근데 뭐 누가 먹든 먹고, 예,
네, 코르키는 못 먹었네요. 자, 그런데 여기가 또
예, 어떻게든 저항하면서,
얻어, 얻어 맞고 있는데
예,
믿을 건 그 상태?
어, 올라옵니다.
이것이 특급 주술사?
어떻게든 밀어내고 때리고, 예, 근데 오른
하나 더.
오른이라도?
때리의 맛이 별로 안 나긴 한데 그래도 한번 해봐.
아, 코르키 갑자기!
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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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아, 아,
이렇게 오면, 아, 생존.
아,
아니 저걸 잡았으면 나쁘진 않았을 텐데.
어, 이거 ward Q?
어, 평타 한 대 맞으면 슬로우.
그래서 이거를 또 아무리 그래도 나
그냥 어, 그냥
이거 세트?
그래도 나름 십삼 레벨 코르키였는데 억제기 차라리 뭐 줘 아니면 어떻게 뭐 top이라도 밀어 어떻게 그냥 다, 다, 다 돌아와.
아, 와, 주술회전 오사카지 뭐 개 털리는 중.
아니 근데 이게 억울한 게 이
뛰었다가 되고네.
예.
정도로 불리한데 현상금은 또 안 달려요.
그렇죠. 지금 달려가지고 이제는 뭐 저 깨고 싶어도 지금 턴이 또 나올지 의문이고 뭐 또 난리
야,
아니 근데 뭐 bottom
났어요.
지금
깨지고 미드 깨지고
예.
아니 현상금 저거 먹을 수가 있어요?
예.
top은 못 먹었고요.
일단은 일단은 막아봐야 되는데
기분만 나쁜데. 그러다 달려나가 만개로 한번 묶었는데
어, 어, 맞게. 그리고 이어지는 싸움.
그나마
펑포! 일단 페이커를
땡.
아니 이게 그나마
산타형, 산타형
근데 중간 핑퐁.
망령 데미지가 잘 들어가는 말에
보여줘요.
밥은요?
폭탄!
일단 니코 잡았어요.
폭탄! 예.
잡았긴 잡았는데 그 다음에 어떡할 거예요?
산타 형! 와, 산타 형 녹는다.
더블 썼는데 예.
쓴 거죠?
아, 네. 네, 그대로.
죽었고요. 예.
<laughs> 아니, 오른, 오른 하는 거 봐.
쓴 거 맞는데
아트라도
테디 프리디, 테디 프리디, 테디
잡았어요.
다야가 니코.
프리디, 테디 프리디, 테디, 테디, 테디 프리디, 테디 프리디,
달립니다, 달립니다. 프리딜로, 프리딜로.
아, 이게
테디 프리디,
어?
오히려 가 더 약한데요?
저 뭐야? 아, 비에고였네.
테디, 넥서스가 아직 살아있어요.
<laughs> 아이씨, 갑자기 깜짝 놀랐네.
테디가 살아있어요.
넥서스 두 개.
자, 이러면 그 두 개 중에 하나는 하나는 내줄 수
예.
변신을 했는데
있어요?
테디가 싹 다 잡아야 돼요.
별로 안 세, 코르키가.
달려나갔을 때 캐리어를
예, 테디가 다 잡아야 돼요.
오른을 아니
주면서
테디가, 테디가,
오른이 오른이 안 죽어요.
다, 다, 다.
테디가 때려야 돼요. 테디가
아, 돈다
아 이거 피해.
테디가 때려야 돼요.
돌아. 오른 빙글빙글
캐리어를, 캐리어를,
빼면 안 돼요.
돈다.
빼면 안 돼요.
캐리어도 아니 캐리어라도 안 되면
빼면 안 되는데, 빼면 안 되는데.
아니 이게
왜냐면 넥서스가 이거 하나는 파괴가 됩니다.
예. 어어어.
야, 지지. 묻힌 월챔러들의 대결 티원의 압도적인 무릎으로 승리. 강하다 이십삼 년도.
바로 선수고 용적으로 그리고 선수들 간의 체급, 어떤 실수 이런 측면도 컸다고 보고요.
야, 육백 승 축하 축하.
결국 이 대업적작을 또다시 페이커가 치고 나가죠.
리빙 레전드.
그렇습니다.
저거 위협이죠, 위협.
아, 팔백구십이 경기 만에 육백 승을 찍었습니다.
서버 전체에 딱 나오는.
아, 정말 뭐
아.
야.
아득하네요. 막 정상에 아무도 밟지 않은 흰 눈밭이 있는데 계속 그 눈밭은 페이커만 밟고 있습니다. 육백 승입니다.
네.
성원처럼 이렇게 되네요. 이렇게 업적을 만들었습니다.
이야, 대부분의 승리를 가져다, 가져다 준 챔피언들이 또 눈에 띄죠.
참 많기도 하다.
그리고 단 사 킬 남았다.
아, 동빈이 형
아,
예, 삼천 킬까지.
여기선 삼 등이네.
이번 주 내게 가능하겠네요. 네.
네, 참 격경사네요.
정말 알피엠이 상당하군요.
그렇.
파워에 대한 알피엠.
예, 오르키가 나름 분전했지만,
이렇게 왕좌가 자주
음.
예, 뭐
바뀐다는 건 우리
네.
어쨌든 비에고 매서웠고, 아 근데 오른이 정말 징하게 안.
개조 롤이 잘나간다는 반증이겠죠?